오늘은 이삿짐 트럭 사고 관련 인천지방법원 판결문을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이 사건은 작업 중에 트럭에서 떨어져 안타깝게 사망하신 사건인데요. 보험사는 운전 중이 아니었다며 보험금 지급을 거부했습니다. 과연 법원은 이 상황을 어떻게 봤을까요? 이른바 자동차 운행이라는 것이 어디까지인지 그 범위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사건은 보험약관에 자주 등장하는 운행이라는 단어의 해석 범위를 둘러싼 상당히 중요한 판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바퀴가 굴러가는 것만이 운행이 아니라는 점을 법원이 어떻게 설명했는지 살펴보는 것이 핵심이죠. 그럼 사건 내용부터 간략하게 짚어볼까요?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삿짐센터 직원 지씨가 아파트 앞에서 이삿짐을 내리려고 트럭 적재함 위에서 작업하시다가 발을 헛디뎌 추락하신 거죠. 머리를 크게 다치셔서 다음날 결국 사망하셨습니다. 정말 안타깝네요. 유족들은 보험사에 자기 신체사고 보험금 삼천만 원을 청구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험사의 입장은 아주 명확했습니다. 사고 당시에 트럭은 주차된 상태였고 엔진도 꺼져 있었으니 이건 운행 중 사고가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딱 잘라서 보험금 지급 책임이 없다고 나온 거죠. 유족들 입장에서는 정말 억울하셨을 텐데요. 트럭 위에서 일하다 다친 건데 말이죠. 유족 측은 지씨가 트럭 소유주 허락을 받고 일한 직원이니 보험 혜택 대상인 승낙 피보험자가 맞고 이삿짐 하역 작업은 트럭의 원래 목적이니까 그 목적에 따른 사용 행위이니 당연히 운행으로 인한 사고라고 맞섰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법정 다툼까지 가게 된 겁니다. 보통 생각하면 차가 멈춰 있으면 운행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법원 판단은 달랐습니다. 바로 그 지점이 이 판결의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법원은 유족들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대법원 판례를 근거로 들면서 자동차의 사용이라는 것은 운전뿐만 아니라 주정차 상태에서라도 그 차의 본래 용도에 맞게 사용하는 모든 행위를 포함한다고 본 겁니다. 즉, 이삿짐 트럭은 짐 싣고 내리는 게 주된 용도이니 그 작업 과정에서의 위험도 운행이랑 관련이 있다고 본 것입니다. 법원이 몇 가지 중요한 점을 짚었는데요. 첫째, 망인 지씨는 보험 계약의 기명 피보험자인 이의 직원으로서 이의 승낙을 받아 이 사건 피보험 자동차를 이용하여 이삿짐의 운송 및 하역 작업을 하였으므로 승낙 피보험자에 해당합니다. 둘째, 사고는 트럭의 고유한 용도, 즉 화물 하역 작업 중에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셋째, 화물차 적재함은 구조적으로 높아서 작업할 때 떨어질 위험, 즉 낙상 위험이 원래 내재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차 자체의 위험 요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령 지씨에게 약간의 부주의가 있었다 하더라도 차량을 용법에 따라 사용하던 중에 그 차에 원래 있던 위험 때문에 사고가 난 이상 이것은 운행으로 인한 사고로 봐야 한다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단순히 운전석에 앉아있지 않았더라도 그 차량의 구조나 용도 때문에 발생한 사고라면 훨씬 넓게 운행 중으로 인정해준 것이죠. 이는 정말 중요한 해석입니다. 차량의 소유, 사용, 관리 중에 그 차량 때문에 발생한 사고는 운행 중 사고로 볼 여지가 크다는 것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준 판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종 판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네, 법원은 보험사의 주장을 기각하고 유족들에게 자기 신체 사고 사망보험금 삼천만 원과 법정 이자까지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다행이네요. 배우자와 자녀분들이 법정 상속 비율에 따라서 보험금을 받게 되신 거죠. 결국 이 판결을 보면 자동차 보험에서 말하는 운행이라는 개념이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포괄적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단순히 도로 위를 달리는 행위뿐만 아니라 그 차의 목적에 맞게 사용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고유한 위험까지도 포함될 수 있다는 중요한 점을 시사하는 거죠. 오늘 이야기를 쭉 듣다 보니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만약 업무용 차량을 세차하다가 미끄러져 다쳤다거나 정차 중에 타이어 교체하다가 다쳤다거나 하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이번 판결을 기준으로 본다면 그것도 차량의 소유, 사용, 관리와 관련된 행위 중에 일어난 사고라면 보험 적용 가능성을 한번 따져볼 수는 있을 겁니다.
물론 어디까지가 그 차량 본래의 용법에 따른 사용이고 관리인지 그 경계는 계속해서 논의가 될 수 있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네요.